안녕하세요. 오! 동엽입니다. 오늘은 밸류맵에서 어떤 매물을 볼까요? 역삼역 주변에 있는 매물 중에 하나를 좀 말씀드려 볼게요. 역삼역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 강남역에서 삼성역까지 이 호선이 지나는 이 도로를 테헤란로라고 얘기합니다. 테헤란로에 있는 이 역삼역 사거리 주변으로 십이 미터 폭으로 이렇게 항상 피턴하기 좋은 형태로 되어 있다. 제가 항상 강남구 얘기 드릴 때마다 말씀을 좀 드리는 얘기죠. 이제 뭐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아실 것 같고요. 자, 여기 한국은행 본점이 있고, 여기 강남 파이낸스 센터, 그다음에 지에스타워 이렇게 있습니다. 지금 이 지적도를 보시면은 분홍색으로 되어 있는 이 라인이 일반 상업지고요. 그 뒤편으로 삼 종 일반 주거지역과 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 있습니다. 근데 이쪽 보시면은 여기는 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여기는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. 보통 대로변에 상업지가 있고 그 뒤편에 삼 종이 있고 그 뒤편에 이 종, 일 종에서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주거지역을 많이 형성하는데, 역삼역의 이 블록 같은 경우는 이면이 일 종 일반 주거지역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좀 특별히 인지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블록은 용적률 한 백오십 퍼센트 정도 받은 건물들이 좀 즐비해 있죠. 그 중에 이 매물을 좀 얘기 한번 해볼게요. 뭐 대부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한 뭐 삼십억에서 오십억, 많게는 백억 정도의 저 중소형 빌딩, 뭐 꼬마 빌딩을 매입을 좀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실 것 같은데, 이 매물은 이백오십억이에요. 조금 금액대가 높아졌죠. 그렇지만 좋은 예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말씀 한번 드려봅니다. 이 밸류맵의 기능에 보면은 이백오십억에 이십일 년 삼월 달에 거래가 됐는데 땅 한 평당 가격이 이억 삼천육백 정도로 지금 되어 있어요. 그렇지만 이 건물이 지어진 지가 이천구 년도거든요. 그러면은 한 십이 년밖에 안 됐어요. 그 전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건물 같은 경우는 낡아서 신축을 목적으로 매수자 매입하기 때문에 현재 이 매매 금액은 다 땅값으로 보면 되는 건데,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십이 년밖에 안 됐잖아요. 그러면은 이 매매 가격에서 건물의 잔존 가치를 생각한 건물 가액과 토지 가액으로 나눠서 계산을 해야 됩니다.
신축 건물이 있는 이 땅과 낡은 건물이 있는 이 땅을 매매 금액을 이 땅의 면적으로 나눠버리면은 한 평당 가격이 나오지만, 그렇게 돼버리면 이 건물, 신축된 이 건축물의 가격이 적용이 안 된 거잖아요. 그러면은 낡은 건물과 새 건물을 비교하는데 분명히 오류가 생깁니다. 그런 오류를 막기 위해서 밸류맵에 보면 이렇게 계산기 기능이 있네요. 가격 배분 계산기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백오십억에 거래가 되었는데 건물 면적이 칠백오십칠 평이고 토지 면적이 뭐 약 백육 평이다. 이천구 년도에 사용승인을 받았으니 사용승인이라는 얘기가 건물의 완공된 날입니다. 십일 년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. 그러면 그때 당시에서 십일 년 육 개월 지났으니까 점점 노화됐겠죠. 그러면은 제가 이 건물의 가격을 현재 잔존가치를 한 평당, 건평 한 평당 한 사백만 원 정도 될 걸로 예상합니다. 이것 또한 오동협이 예상한 거지 이 건물의 잔존가치하고 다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사백만 원 계산을 하면은 아유 참 밸류맵이 나날이 성장을 하고 업그레이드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다 계산이 됩니다. 그러면 건물 가격을 사백만 원을 한 평당, 한 평당 건물 잔존 가치를 사백만 원을 했을 때 칠백오십칠 평이기 때문에 건물 가격이 삼십억 나오네요. 그러면 이백오십억에 거래됐으니 건물 가격 삼십억 빼면은 이백이십억이 땅값입니다. 약 이백이십억이 땅값입니다. 그걸 백육 평으로 나누면은 한 평당 가격이 이억 칠백, 약 평당 이억에 거래가 된 거죠. 근데 현재 이 건물을 가서 답사를 해보니까 건물의 잔존 가치가 이거보다 더 있을 것 같아. 어, 관리 상태가 괜찮아. 이러면은 이 건물 추정 가액을 한 평당 가격을 오백만 원으로 하면은 계산이 달라지죠. 그러면 건물 가격이 삼십억이 아니라 삼십칠억, 삼십팔억이 되고 땅값이 이백십이억이 되겠죠. 그러면은 백육 평으로 나눴을 때 이억 정도가 됩니다. 약간의 차이가 있죠. 이런 식으로 건물의 잔존 가치가 얼마 정도 할 것 같다. 그래서 건물 가격을 빼고 그리고 나머지를 땅 면적으로 나눠서 한 평의 가격을 분석하는 게 정확한 분석입니다. 그래서 건물의 관리 상태에 따라서 달라지겠죠. 그러면은 여기서 건물 가격을 얼마 정도로 측정하는 게 좋냐 라는 얘기는 이건 감정평가 개념으로 봐야 되거든요. 자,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구독, 좋아요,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